안녕하세요. 이 엘리베이터를 타면 지옥으로 갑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kimyangtulTV 양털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헌터에 업데이트된 사사사 호 사백사십사 호 G고스트 시리즈의 첫 번째 G 승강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에서부터 벌써 어떤 귀신인지 팍팍 냄새를 풍기고 있죠. 승강귀는 곧 승강기, 승강기는 영어로 엘리베이터. <laughs> 저의 영어 발음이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laughs> 그리고 G 승강귀와 함께 G 도립귀, G 술래귀가 함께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만들어달라는 신청 댓글을 받은 결과 G 승강귀가 제일 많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만듭니다. 그럼 G 승강귀 신청해주신 분 지금 바로 갑니다. Go go! 게임 먹방 포우시티님, 신구열님, 초보원피스님, 하트하트 우연님, 정수쭈니맘님, 이현님, 사규진님, 혜경킴님, 화동기님, 조규선님, 김경희님, 즐거운 게임마스터임님, 조아라님, 그냥 프사 내가 그림님, 신비기웅님, 유찬 악창기 악창기님, 정재원님, 승민티비님, 핑크위키님, 시즌투까지 구독자 열 명 남은 피프의 게임나라 시즌원님, 정세호님 감사합니다. 끝난 줄 알았지. 김준수님, 윤천재님, 최석한님, 강태윤님, 양괴미님, 태경미님, 아이유 사랑해요님, 나도 사랑해요 아이유. 김지영님, 이석희님, 로이니티비님, 유창 강시임다 강시임다 김양털님 사랑해요님, 와 아이디 최고. 이혜유님, 이미선님, 황호님, 백수연의 게임세상님, 홍길동님, 귀요미님, 조윤지님, 손용호님, 필라테스 미카요님, 이렇게 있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 더블핑님, 히히님, 정지호님, 그리고 우현이티비 놀이나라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나도 구독하고 우현이티비 놀이나라도
구독, 구독, 구독.
<laughs> 이렇게 원하시는 신비아파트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고스트헌터 업데이트에 아직 남은 G 술래기, G 도립기 어떤 걸 먼저 만들어 볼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는 지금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헌터에 새로 업데이트된 사백사십사 호, 사사사 호 G 고스트, 그 중에서도 G 승강귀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승강귀가 신비아파트 이야기의 첫 번째 귀신이라는 거. 하린의 가족이 신비아파트에 이사를 왔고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아니 글쎄 둘이가 엘리베이터에 갇히고 말잖아요. 거기서 승강귀가 두두등장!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서 승강귀가 괴로워하는 사이 둘이를 탈출시키죠. 소방차의 사이렌 소리가 바로 승강기의 약점! 하리의 능력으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신비아파트가 불에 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엘리베이터 안에 갇혀가지고 죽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신비아파트의 첫 번째 이야기.
그렇게 지금까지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주고 있죠. 어떻게 보면 승강귀한테 좀 고맙네. 그런데 이번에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헌터에 업데이트 되면서 약간 웨딩드레스 같은 걸 입고 있어요. 결혼이라도 하려나. 같이 업데이트된 술래귀는 여자구, 그럼 도리귀? 뭐 어쨌든 누구랑이든 결혼을 한다면 내가 축하는 해줄게. 아유, 축하는 해준다만 결혼 그거 해서 뭐하니. 마! <laughs> 여러분 결혼 꼭 하세요. 좋은 거예요. 아이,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려고 하는 건지. 자, 우리는 지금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헌터에 업데이트된 사사사호 시리즈의 첫 번째 G 고스트 G 승강귀를 만들고 있습니다. 결혼식을 할 때는 신부가 가장 예뻐야 돼요. 이 세상에서 최고로. 아, 조금 안 예뻐도 일단 세상에서 최고로 예쁘다고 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쁜 웨딩드레스와 그리고 예쁘게 화장을 하고 머리도 예쁘게 만들어줘야 돼요. G 승강귀는 예쁜 드레스를 입었고 그리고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따라 얼굴도 조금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큰 보석이 박힌 티아라 왕관이에요. 그것도 쓰고 있어요. 야, 승강귀 너는 야 다이아몬드구나. 어딘지 몰라도 시집 잘 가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사포까지 씌워주면 완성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뭔가 허전한 느낌적인 느낌, 이건 뭐지? 여러분, 결혼식 엘리베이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엘리베이터는 바로 G... 아! <laughs> G승강기는 아마도 엘리베이터가 있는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하고 싶은가 봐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헌터에 새로 업데이트된 세 마리의 G 고스트 중 첫 번째 G 승강귀 완성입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아직 두 마리의 G 고스트가 더 있습니다. G 술래귀, G 도립귀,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신다면 thank you very 감사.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해라.